안녕하세요, 라희준파파입니다. 지금 이곳은 제가 아는 동생의 한 300평 정도 되는 밭에서 좀 농사를 지려고 하는데, 이 땅은 뭐 동생 어머님이 좀 몸이 불편하시다고 저한테 농사를 져도 된다고 무료로 내주신 땅입니다. 지금 보다시피 풀이 엄청 우거져 있어요. 풀이 엄청 우거져 있어서 여기를 지금 예초기 작업을 좀 하고 좀 이제 풀도 좀 걷어내는 작업을 좀 하려고 지금 8시 반인데 아침부터 일찍 와 있습니다. 주말이고요. 집에서 맨날 영어 공부하는 모습 보이다가 갑자기 또 이제 웬 농사냐 그러실 수 있는데, 영어 공부를 요즘에 안 올린 이유는 이제 영어 공부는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, 새벽에 이제 주된 작업이 이제 영어 공부를 약간 좀 밀어놓고, 그리고 블로그 운영을 일단 한 세네 달 정도는 집중해서 하려고 블로그 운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블로그 운영을 하고 나서 영어 공부를 한 30분 내지 40분 항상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블로그를 작성을 하면서도 영어 듣기는 항상, 영어 노출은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되도록이면 영어 공부는 꾸준히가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꾸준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농사 준비하는 거는 제가 작물은 일단 뭐 꾸지뽕을 심을 건데, 꾸지뽕을 심으려면 일단 로타리라고 이제 땅을 가는 작업이죠. 땅을 가는 작업이 필요한데, 이 전체적인 이 땅을 다 가는 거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예초기 정도로 풀만 어느 정도 이제 제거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나무 심을 자리만 좀 약간 북도끼라고 하나요? 약간 뭐 흙을 좀 약간 뒤집어서 땅에 공기가 약간 좀 들어가서 땅이 살아있을 수 있게 좀 작업을 해줄 거고, 그리고 뽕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 자체가 워낙 잘 커서 뭐 퇴비가 따로 필요 없거든요. 그래서 퇴비는 이제 심고 나서 그 이후에 제가 이제 그 위에 따로 줄 생각입니다. 지금 이제 작업을 바로 해야 돼서 이제 작업 끝나고 어느 정도 이제 정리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300평 남짓한 땅을 지금 예초기를 좀 주변만 한 바퀴 돌리고 잠시 쉬고 있습니다. 손이 막 찌릿찌릿하네요. <laughs> 네, 원래 예초기를 돌려본 건 아니고 군대 있을 때 뭐 누구나 다 한 번씩 보거나 뭐 한 번씩 작동은 해봤죠, 예초기. 그죠? 네, 저도 이제 그 추억을 되짚어서 예초기를 해봤는데, 아, 역시나 예초기는 힘들어요. <laughs> 이제 지금 이제 가운데만 지금 이제 풀이 좀 남았는데, 가운데 풀을 다 이제 예초기질을 하고, 네, 주변에 이제 낫으로 좀 이제 넝쿨들이 엄청 많네요. 이게 이제 여름 되면은 다 이제 올라오는 것들이라 이거 한번 그 날이 좀 더 추워지면 한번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일단 여기 예초기질까지만 하고, 네, 지금 보시는 대로 작업을 다 마치고 잠시 앉아서 쉬고 있는데요. 그 앞집 할아버님이 예초기 <laughs> 자기 거 고장났는데 좀 볼 줄 아냐고 그러셔가지고, 뭐 제가 안 와요. 그냥 뭐 옆에서 좀 이것저것 만져봤더니 또 되네요, 또. <laughs> 아, 지금 네, 대략적으로 이렇게 일단 예초기질만 했고, 일단 나무 자리를 좀 잡아서 삽질 좀 이제 흙 좀 뒤집어 놓고 해야 되는데, 아, 지금 소방 훈련을 하는지 헬리콥터가 엄청 시끄럽네요. 네. 네, 중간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, 저희가 이제 나무 자리까지 잡아놓고 이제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영상은 네, 뭐 이제 그 나무 자리 잡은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고요. 네, 그러면 다음 나무 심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예초기를 돌리다가 네, 저 고라니 녀석이 갑자기 움직여가지고 깜짝 놀라서 일단 작업을 멈췄습니다. 멀리 도망갔네요. 그 숲속에서 예초기나 이런 작업들을 하다가 정말로 고라니나 멧돼지들을 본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참 당황스럽네요. <laughs>